여기서 끼고 있다. 우와, 미친, 뭐야 이게.
Hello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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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Hello. Hello. Hey. Hey.
Wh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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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y? What's that?
Take this, take this.
아, 씨발 개새끼 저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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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 진짜. 그런 거 참 탈출을 못해가지고 뒤지는 게. 오, shit, what the fuck? 일반 scav 아니야? 미친 씨발. <laughs> 저 새끼 주인공이다. 뭐, 너 뭔데? 뭐, 씨발, 강철 팬티야, 뭐야?
이것은 수류탄이요!
잡았다, 이 새끼! 일단 에너지만 좀 채우고. 에너지 채우고 모르피 빨자.
아, 미친. 오! 오! 오!
Nope. Nope.
왜 안 지워지는데 이거?
Nope. Nope.
왜 안 지워짐? 버그임?
Nope.
아, 야, 개봐.
Nope.
아, 버그!
저 앞에 저건 쟤는 왜 님 앞에? 아닌가? 교체부인가?
아직 녀석은 나의 살기를 감시하지 못했거든. 오, 저격 스키고, 저격 스키고.
예.
어.
오. <laughs>
아,
예, 선지.
계속 가. 앞으로. 별, 둘 끼고, 앞으로 쭉.
아, 저, 그 팀?
어.
<laughs>
<laughs> 작전중 실정! 아, I see.